취업 성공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지요. 취업의 기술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요, 씨엠아이 연구소 전미옥 대표님 그리고 페어링 에이치알 신현정 대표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주 반가운 두 분이 오셨어요.
네. <laughs>
자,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전에 이 두 분이 준비해온 어, 주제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가족애를 발견하라 라고 나왔습니다.
네.
오늘 주제 가족애 취업 프로그램에서 가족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어, 예. 네.
가족을 사랑하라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네, 뭐 얼마 남지 않은 설 연휴와 관련된 얘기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가족이 도와주란 얘기인가요? <laughs> 그래요? 네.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네.
무슨 얘기인가요, 대표님?
네, 정말 이번 주가 설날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벌써 어른들은요, 세뱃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얼마를 줘야 될까, 뭐 이런 걱정도 하시고, 저도 사실 신권을 빨리 바꿔놔야 되는데, 이제 이런 고민하고 있어요.
어.
근데 구직자 여러분들도 이제 뭐 서울이 고향이신 분이나 아니면 이제 그 고향 앞으로 가야 되시는 분들, 사실 조카에게도 새해 선물이나 세뱃돈 주고 싶고, 또 부모님께도 직접 정말 용돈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형편이 안 되니까 집에 가는 것 자체가 정말 고역이다라는 분들이 또 많아요. 그리고 집에 가면 친척분들이나 뭐 주변에 있는 분들이 야, 취직했니?
네.
어디 다니니? 뭐 이런 얘기 들을까 봐 더 스트레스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설날을 맞아서 어찌 보면 이제 가족들이 든든한 나의 지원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은 특별히 구직 준비하시는 분들, 이 가족 사랑을 바이러스처럼 팍팍 번지게 하자는 의미로 가족 애를 준-, 이 가족 애를 발견하는 시간, 가족 사랑을 발견하는 시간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네.
네, 자, 전 대표님은 이제 가족이시고, 네, 가족의.
음.
자, 우리 신 대표님.
예. 이제 구직 활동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아무래도 이제 가족들 눈치를 보고 좀 이렇게 좀 약간 면목이 없고 이런 부분이거든요.
음.
근데 사실 이 참 재밌는 게 이 토익 시험이라던가 이 구직 활동을 할 때 꼭 보면 이 명절 연휴에 항상 낍니다. 뭐 추석 연휴, 구정 연휴 항상 이럴 때마다 또 이 문제가 발생하는데 또 가족들뿐만 아니라 잘 모르고 지내던 친척분들까지 쭉 오셔가지고 근황을 물어보시죠. 요즘 어떻게 지내냐, 취업은 잘 됐냐. 상당히 힘듭니다, 사실은요.
네.
예, 좀 난감한 분들이 많을 텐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또 어른들께서 그만큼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물어보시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또 사실 어떻게 생각해보면 가족들이 가장 가까운 존재들 아니겠습니까? 이분들께서 이렇게 좋게 조언해 주신 말씀 잘 듣는 이런 명절 연휴 보내라 해서 이런 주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네, 이게 좀, 아, 제가 참 그런 케이스잖아요.
네.
이렇게 막 근황을 물어보세요.
어떤? 네.
이렇게 막 고모님들, 고모부님들 뭐 그것도 그렇고 어떻게 일을 하고.
결혼했니? 결혼 안 하니?
그래서 저는 제가 쓰는 방법이 있어요.
뭐요?
먼저 그분들의 근황을 잽싸게 물어보고 빠져요, 저는. 어, 고모부 잘 되시죠? 그리고 저는 잽싸게 나와요. 그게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
음, 먼저 선수를 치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자, 가족은요, 이렇게 가깝지만은 이렇게 또 그러면서도 마음을 얘기하기가 참 쉽지가 않은 그런 좀 약간 따뜻하면서도 어색한 그런 존재가 가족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예, 저도 그래요. 친척분들이 저 만나시면 어, 일 년 사이에, 반년 사이에 좀 너 불었다?
음.
예, 그러면 제가 좀 화를 내면 좀 서로 안 좋아지잖아요, 분위기가. 그래서 이제 요즘은 이렇게 얘기하죠.
네.
그래도 마음만은 홀쭉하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laughs> 하고 있어요.
<laughs> 홀쭉하다? 예. 음.
예. 근데 저도 비전 워크숍을 진행할 때마다 이런 질문을 이제 그 교육생들한테 한번 합니다. 당신에게 일 년이라는 혹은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어떤 일을 하고 싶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음.
그러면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우선순위를 꼽는 게 뭐냐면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가족들과 못다한 여행을 하고 싶어요. 이런 응답이 가장 많아요. 그러니까
어.
네.
본인이 굉장히 절실한 시기에 떠올려지는 존재, 힘들 때 떠올려지는 존재가 바로 이 가족이라는 건데요. 근데 사실 가족과 떨어져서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지금 보면은 뭐 다섯 집 가운데 한 집꼴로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고 또 이제 여성 가구주의 비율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족 해체를 겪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제 개인들이 그러니까 고독, 상실에 몸부림치는 외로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이 또 많다는 겁니다. 옆에서 계속 나야 나 이렇게 또 얘기를 하시는데요.
네. 저예요.
예. 근데 사실 이제 우리가 명절 때 가장 듣기 싫은 말이, 말이 뭐냐면 구직자 입장에서는 너 취직했니? 그 다음에 저 어디 뭐 인턴 다닙니다. 그러면 야, 그 회사 나 못 들어본 회사인데 도대체 뭐 하는 회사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어,
참, 눈치도 없으셔, 세상에.
있어요.
맞아요.
게다가 또 취직했다 그러면 아, 축하한다 이런 덕담을 먼저 주셔야 되는데 근데 연봉은 얼마냐
음.
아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연봉 박봉인데.
예. 근데 이제 사실 어, 이제는 구직자 입장에서도 혹은 이제 구직자를 바라보는 친척분들 입장에서도 서로 역지사지의 마음을 좀 가지시라는 겁니다.
음.
사람이 죽을 때 대부분 세 가지를 걸, 걸, 걸 하면서 후회한다 그래요.
네.
네네.
첫째가 뭐냐면은요, 조금만 더 잘해줄 걸. 그 둘째가 뭐냐면요, 조금만 더 참을 걸.
어.
아하.
셋째가 이렇게 빨리 끝날 줄 알았다면 좀 더 보람있게 살 걸.
아우, 슬프네요.
으흐.
이렇게, 예. 근데 사실 이 삼걸걸걸이 실은 가족들에게 해당되는 게 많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가족을 만나시면서 구직자분들은 구직자분대로 또 이제 구직자가 있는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더 이제 좀 잘해주시는 그런 시간을 만드셨으면 해요.
걸걸.
네.
예, 오히려 이제 구직 활동을 하면서 사실 가족들과 좀 이렇게 멀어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그럴 것도 이 이유가 부모님이 원하는 것과 제가 원하는 것이 좀 다를 경우에는 좀 많이 벌어진다. 이렇게 좀 제가 이, 좀 얘기를 좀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 실예로 제가 컨설팅을 직-, 직접 했었던 그분 사례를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그 동경 일렉트론이라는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도 구직 활동 기간에 명절 연휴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 명절 연휴 때 좀 도망가려면 좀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친형은 좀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형님한테 좀 미리 도피 자금을 이렇게 마련해둔 다음에 이제 명절 때 이제 그 오시니까 아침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피씨방에 가면 종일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네.
예, 이거를 끊어놓고 거기서 다른 사람들 게임할 때 혼자 이제 자기소개서 쓰고, 예, 뭐 이렇게 회사 검색하고 좀 이렇게 보내는 분이 좀 계셨었는데요.
종일권.
또 다른 한 분 같은 경우는 지난 추석 시즌 때 취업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른들 그 친척들 구성도 좀 중요합니다. 친척분들 중에 대부분 이제 뭐 연구원, 뭐 교수님 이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와가지고 뭐 취업 어렵냐? 예, 힘듭니다. 그랬더니 어, 그럼 대학원 가라. 이렇게 하면서 좀 안 맞는, 자기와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른 이런 이야기를 좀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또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자기가 이 년 동안 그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구직 활동에 또 뛰어들기 때문에 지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또 하면 또 아주 쉽게 아, 그럼 박사 가고 유학도 가 이렇게 되게 쉽게 얘기를 하시니까 좀 힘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 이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자신의 어떤 의지나 아무 이런 관련 없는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그 독서실에 한 달권을 끊어놓고 예, 명절 내내 독서실에 그냥 있었다 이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음.
네.
가족분들이 좀 잘 되라고 사실 해주시는 얘기인데 아무래도 좀 아직 그 이런 감정, 몸은 다 컸는데 이런 감정은 아직 좀 어리기 때문에 조금 아직 그 좀 미숙한 부분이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그 가족들 모이고 이런 명절 때 그냥 이게 가장 힘들어요, 저도요.
네. 음.
이게 그렇게 저 사촌들이랑 비교를 하세요.
맞아요. 비교를 당하세요?
예, 우리 저 친척들이 다 잘 됐어요.
네.
저도 되게 잘 돼가지고 뭐 사촌 누나 뭐.
잘 되셨잖아요.
예?
잘 되셨잖아요.
글쎄요. 저는 아직 그렇게 <laughs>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막 특히 또 어렸을 때는요.
<laughs> 음.
어, 누구는 뭐 어디 둘째는 어디 대학교 가, 어, 어디 뭐 취직 잘 돼, 너는 도대체 뭐 하고 있니? 이렇게 비교당할 때 정말 그래서 이런 명절이 나는 다시는 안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한 적도 있었어요.
비교를. 네. 음, 맞습니다. 재권 씨처럼 정말 이렇게 비교당하는 경우도 많고요.
네. 맞아요.
정말 상대방의 입장에서 조금만 생각하면은 상처 안 줄 수 있는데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가족이 너무 가까운 존재들이어서 그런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실제로 조사 결과로요.
네. 음.
이 취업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주는 사람들이 가족이다. 뭐 이런 조사 결과도 있더라고요.
어.
슬프죠.
네.
네, 그럼 이쯤에서 이 가족애를 어떻게 하면 발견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라는 말이 있지
네.
네.
않습니까? 그래서 가족의 발견 첫 번째는 바로 내 편 되어주기. 상대방의 편이 좀 되어주자라는 겁니다.
음.
유머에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 또 워킹맘 일하면서 또 이제 그, 그런 어떤 주부이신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도 명절만 되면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아내들이 남편한테 가장 섭섭한 게 특히 명절 같은 때 그럴 때래요. 남편이 남의 편이 될 때, 남편이 될 때, 그래서 예, 섭섭하다라고 하고 또 남편뿐만 아니라 형과 동생이 싸우는데요.
아, 그 남이. 네. <laughs>
예.
많은 사람 다들 그냥 동생 편을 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음.
제가 그래요.
영락없이 형 편 없는, 형의 편이 없는 세상이
아.
형편없네, 진짜 형편없어.
돼서 살맛을 잃게 된다는 이런 이제 유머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모든 사람들, 가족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럴 겁니다. 제발 누구라도 나의 편이 되어다오. 뭐 이런 이제 소망을 갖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사실 치열한 경쟁 상황이기 때문에 가족이 안식이 되고 또 위안이 돼야 되는데 또 실속 없이 또 남에게 보여주는 거 급급하다 보면은 사실 계속 비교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네.
초등학생이나 대학생이나 뭐 어른들이나 다 싫어하는 게 남하고 비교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어, 이 어떻게 보면은 완벽해야 되는데 허점을 또 용납하지 못하다 보니까 잔소리가 많아지게 되고 실수를 또 용납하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어, 명절이면 더 어려워지는 게 또 가족 간의 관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조금 모두 각각 각각 서로의 편이 되어서 나 혼자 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편이 되어서 가족들의 편이 되어서 배려를 하는 이런 가풍까지 이번 설날에는 좀 만드시면 어떨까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오히려 그 남의 편이 되면 좀 서러움을 많이 느낄 수가 있죠. 근데 뭐 요즘 같을 때 뭐 취업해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또 취업하고 나면 결혼 언제 하냐?
네.
뭐 저도 결혼했더니 애기 언제 낳냐? 계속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즐기시는 게 맞습니다.
음. 아.
예, 일단 그 명절 때 모여서 뭐 누구누구는 뭐 아까 우리 재건 엠씨도 어느 대학에 갔더라. 뭐 취업을 했다 카더라.
맞아요.
근데 이런 분, 이런 걸 어디서 얘기를 듣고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 그 명절이 지나고 나서 저희 같은 경우도 이 취업 컨설팅을 받는 회원 수가 사실 소폭 늘어납니다.
음. 음.
그 이유가 뭐 어느 가족이나 뭐 누구한테 들었다, 아니면 컨설팅을 받았던 회원이 가서 얘기했더니 뭐 이렇게 좋아하더라, 이렇게 하면서 무엇 무엇 하더라라는 얘기를 듣고 사실 뭐 이렇게 좀 뭐 많이 오지 않나 이렇게 좀 제가 보고 싶은데요.
네.
보통 어른들이 그런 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어떤 본인의 취업에 관심이 많다, 뭐 이런 생각을 먼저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실 그 보통 대기업이나 은행권 이런 데 취업을 하면 뭐 부장님, 이사님 이런 분들이 신입사원들을 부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신입사원 입장에서는 좀 이런 임원분들께서 부르니까 아, 내가 성적이 좋나? 아, 내가 좀 잘 나가나? 이렇게 으쓱하고 가거든요.
음.
근데 사실 그렇게 가면 뭐 앞으로 어떻게 살아라 이런 조언을 해주시는 게 아니고 너 어느 대학 나왔냐? 이제 호구조사처럼 스펙을 막 물어보십니다. 막 스펙을 조사하신 다음에 야, 너 취업하는데 어떻게 했어? 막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네네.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정리를 한 다음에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듣다 보, 구직자 입장에서는 그런 이야기들을 명절 때 와서 들었을 때 뭐 사실 조금 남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는데 사실 기분 좋을 사람은 없겠지만 또 이렇게 최근에 들었던 이야기를 정리해서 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나쁘게만 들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좀 편안하게 들어라, 좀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가족들이 사실 그, 저, 실수의 어떤 허용 오차가 적어요.
네.
훨씬 적고.
맞아요. 네네.
그만큼 또 엄격하게 비판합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음.
저도 이게 방송을 하면은 그냥 뭐 좀 먼 사람들은 어, 잘했어, 잘했어. 그냥 이렇게 끝내는데.
오히려.
예, 우리 부모님들은 어떻게 코 밑에 점이 난, 코 밑에 뼈도, 뾰록이 난 것도 다 집어내요.
음.
그리고 어제 너 술 한 잔 먹었지? 너 어제 늦게 잤지?
음.
눈밑이 퀭, 퀭하더라.
네.
다른 분들이 못하는 그런 말을 다 할 수 있는 게 그래서 또 부모님이고 가족이 아닌가.
음. 맞아요. 어쩌면 관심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 건데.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부모님의 어떤 모니터는 제가 좀, 어, 겸허, 겸허하게 좀 받아들여요.
네. 피하는? 아, 겸허하게.
예, 예.
오, 잘하고 계시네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부모님이 해주시는 말씀이니까 겸허하게 들을 수가 있는데 또
예.
네.
친척분들이나 좀 뭐 그 어쩌다 일 년에 몇 번 보신 분들이 또 얘기하다 보면 아, 이게 정말 그 괜히 나의 꼬투리를 잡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언짢을
네.
그 있어요, 있어요.
때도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상처를 주다 보면 이건 정말 무늬만 가족인 경우가 또 생깁니다.
음.
가족의 발견. 두 번째는요, 희망 쏴주기입니다. 예.
음.
그래서 이번에는요, 뭐 우리 구직자 여러분들 이제 그 만나게, 만나, 친척들을 만나시면 야, 너 취직 어떻게 할 거냐, 토익 점수 몇 점이냐, 뭐 이런 거 얘기하더라도요, 굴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한번 희망을 서로 쏴주는 프로젝트를 스스로 한번 만들어서 실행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가족이나 친지들이 있는 데서 나는 이러이러한 일을 하고 싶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좀 도와주세요 라고 이제 손도 한번 내밀어 보시고요.
네.
음.
그러다 보면은 이제 용기 있게 얘기하다 보면은 또 길이 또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하반기 추석이 왔을 때 친척분들에게 명함도 이제 드릴 수가 있고 또 서로의 희망, 어떻게 보면 목표 지점을 칭찬을 해주면서 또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해요.
네.
네.
이런 희망의 말 한마디가 사실 상당히 도움이 되고 상당히 용기가 확 생기는 이런 그 계기가 되는데요.
네네.
사실 이 설 연휴를 보내고 나면 바로 졸업 시즌이죠. 뭐 이제 또 막 꽃다발 사고 바쁠 텐데, 어, 이 졸업을 앞두고 사실 좀 막막한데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받았을 때 상당히 큰 용기를 얻습니다. 그 어르신들도 모여주, 모여셔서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시는 게 사실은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그 자신의 걱정도 상당히 많으신 분들입니다. 어떤 뭐 정치적인 이야기나 또 자신의 고민, 또 개인사 이런 것들이 상당히 복잡한 상황인데 또 어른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제 걱정도 해주신다는 이런 생각을 좀 가져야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른들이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모이셨을 때 은근슬쩍 사실 빠질 생각부터 하거든요.
그렇죠.
뭐, 예, 재원 엠씨도 전화기 들고 나오신다고.
예. 예.
예.
그때 벨이 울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자신의 이야기와 함께 또 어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게 세상 사는 이야기 중에 하나다. 이런 좀 마음으로 같이 가족들과 친척분들과 좀 시간을 보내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이 희망을 쏴줘라 이런 거 참 좋은 얘기인데 사실 그러려면 가족 구성원의 희망이 뭔지 꿈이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일 년에 한두 번씩 보면 그런 거 알기가 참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정기적으로 가족 모임 같은 거 갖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족애를 발견할 수 있는 방법 또 한 가지 살펴볼까요, 대표님?
네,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운 데서 찾아보시는 겁니다. 이
네.
네.
세 번째 방법은 문화를 즐겨라. 이번 설 연휴에는요, 한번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놀이 문화, 문화를 찾아보시거나 내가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아날로그 시간을 갖는 겁니다. 요즘 보면 밥 먹으러 가서도 각자 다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거나 문자를 보내거나 이런 경우들을 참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디지털에 몰입하는 게 아니라 아날로그 버전으로 들어가서 휴대폰이나 컴퓨터나 이런 걸 좀 다 로그 아웃하고요. 대화하면서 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합니다. 사실 구직 활동하면서 오히려 가족들에게 상처를 받았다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 친척분들 중에서 내가 가고픈 회사나 업종에 근무하는 분들이 있다면 또 적극적으로 만나시는 것도 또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디지털에서 로그, 로그아웃 하는 것이 어떤 새로운 집중할 수 있는 일을 세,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
네.
이 부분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한 예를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면 어, 이 최종, 최종 면접에서 여섯 번을 떨어졌던 그 분이 계십니다.
네.
사실 최종 면접에서 한 번 떨어지면 한 이 주 정도 밥을 못 먹는다고 하는데 뭐 여섯 번이면 뭐 뭐 다 아실 겁니다.
그렇죠.
그 기,
거의 뭐 단식을 해야겠네요,
네네.
기분과 예,
<laughs>
단식을.
감정을.
예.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보광 패밀리마트에 지금 다니시는데 최종 면접 때 제가 무슨 면접 스킬이나 이런 연습을 하지 말자. 차라리 그 편의점을 하시는 분들이나 일하시는 분들을 만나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명절 기간 때 먼 친척분께서 최근에 편의점을 이렇게 차렸다. 이제 은퇴하고 이런 얘기를 들은 게 있어가지고 그 어른들 보면 꼭 자기는 모르는데 어른은 자기를 알거든요. 그래서 예, 어머니를 통해 가지고 또 찾아가서 만나서 또 여쭤보고 또 마침 그 점포 담당하는 그 정직원이 와가지고 이렇게 그 물건을 정리하고 하길래 좀 여쭤보면서 면접을 준비해서 이 합격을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아.
사실 인터넷에서 떠도는 정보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고급 정보가 아닙니다. 뭐 이렇게 게임하면서 저희가 뭐 레어템 이런 얘기 하잖아요. 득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음. 자기만 가질 수 있는 정보를 좀 돌아다니면서 디지털이 아닌 아날로그 방식으로 좀 정보를 구하는 이런 것도 또 명절 기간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이제 한 해 딱 시작할 때 목표를 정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 살 빼야지, 뭐 일도 많이 하고 성공해야지, 뭐 이렇게 정하는데 가족들과 좀 시간을 많이 보내야겠다는 좀 순위에 못 들어요.
음. 정하죠. 맞아요. 멀리 있고 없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예.
네.
이제 가족들하고 좀 함께 시간 보내는 이런 것도 좀 목표에 좀 집어넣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가족들하고 모였을 때 가족의 발견, 네 번째가 바로 칭찬이 최고의 비타민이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혹시 사촌, 뭐 사촌 중에 취직을 했다 그러면 이걸 분발의 기회로 삼으셔서요. 사촌이 땅 사면 배가 아픈 게 아니라 덕담을 전하면서 나도 분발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시고 좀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칭찬을 주시면 비타민 에너지가 나에게 다시 또 바이러스처럼 전해질 수 있을 겁니다.
네.
사촌이 저기 땅 배가 아플 필요가 없어요.
왜요?
전화해서 조금만 나눠줘라 이러면 되는 거예요.
어, 축하한다 이러면서.
안 그럽니까?
네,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예, 예, 예.
네, 성공 취업에는요, 든든한 가족의 지원과 믿음이 필수적인 것 같아요.
음.
이번 설부터 좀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네.
오늘 취업의 기술, 오늘의 주제 가족의 발견 잘 들었습니다. 전미옥 대표 그리고 신현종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